자, 안녕하세요. 성현입니다. 이번에 서버를 초기화를 했어요. 피읍 약탈 서버로. 원래 이제 포션에서 이제 피읍 약탈, 이제 노포션으로 밸런스를 변경했거든요. 이제 뭐 대충 밸런스가 기본템 받으면 이런 느낌. 지금 현재 시간은 새벽 2시 51분이고요. 용접은 한 46명 정도 있네요. 이제 제가 일요일을 이제 포션 약탈이 좀 많이 지쳐서 밸런스 이제 확 바꿨어요. 이제 뭐 옛날에 모섭, 소우 서버 같은 거라고 생각하면 되고, 일단 한번 이제 싹 구경시켜 드릴게요. 이제 거래소, 그다음에 여기 이제 핵검사장, 이렇게 핵검사장 하는 곳이고, 그리고 여기 이제 비동상, 경찰 가이드 채경은 아무도 없어요 지금. 그리고 여기 이제 마약 상점, 이제 이게 포션, 유일한 포션이에요. 이런 걸로 이제 막 노가다해서 이걸로 막 패키지 털고 하는 거예요. 여기 이제 주민 상점, 이게 잠수 코인으로 템 맞출 수 있고, 이거 이제 새벽 이벤트, 그 다음에 낚시, 더 추가될 예정이고, 그 다음에 이게 접속 보상, 그리고 이제 이게 곡괭이를 강화, 이건 이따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 어디부터 가지? 광산 먼저 갈게요. 광산은 이제 여기로 오시면은 이렇게 광산 있어요. 청금석 캐고 있는 사람이 여기 있네. 이렇게 곡괭이 열심히 캐시면 돼요. 이렇게 노가다를 하고요. 그리고 어디야? 여기는 이제 동물 노가다. 여기서 이제 만들 수 있어요. 야무지게. 여기 지금 잠수 타고 있고, 지금 이렇게 노가다 하고 있네요. 약탈검, 이걸로 이렇게 노가다 해서 포션을 만드는 거고요. 이렇게 이런 머리, 특별한 아이템들, 이 포션 이게 좋아요. 그리고 이제 상점, 여기 이제 상점으로 가면 여기 나와요. 여기서 이제 낚시를 하시는 분도 있네요. 이렇게 낚시를 하시면은 이제 여기서 이제 낚싯대를 구입이 가능해요. 이렇게 무슨 낚싯대 쓰고 있지?
낡은 낚싯대. 그 다음 여기서 이제 돈으로 집을 구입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철곡갱이, 아까 나왔던 그 철곡갱이 이제 사서 이걸 사가지고 인챈트를 해서 433을 띄운 다음에 이걸 두 개 합치면 533 아까처럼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약탈검을 여기 또 팔고요. 그 다음에 다이아곡도 팔고, 여기서 이제 각종 상점 전용 아이템이 나와요. 원래 공개 안 하는데 한 5개만 까고 보여드릴게요. 수호신의 갑옷, 그 다음에 분노한 주민 신발, 주민 바지, 주민 신발, 수호신검, 이렇게. 가격 20만원을 해야겠다. 각종으로 좋은 거 많이 나오고, 여기가 이제 칭호 상점, 그리고 이제 여기가 후원 복구 상점이고요. 여기서 이제 후원 장비를 이렇게 살 수 있어요. 이게 이제 후원 복구 받는 사람들 대박 카운터도 있고, 요거 이제 막 이렇게, 아유 사람들 있네. 그냥 무데카로 보여드릴게요. 이제 뭐 무데카를 까면은 이제 막 이렇게 확정적으로 템이 나와요. 그리고 이제 여기로 마지막 하플, 여기 이제 대전장 좀 크죠? 오늘 수정할 거예요. 이제 개구리, 여기서 여기 러쉬에서 이렇게 노가다를 하셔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템 맞춰서 여기 있는 주민에게 이렇게 바꾸는 거예요. 템이랑. 이렇게 집은 이런 구조고, 집 사시면 이제 다락문도 이렇게 달아줘요. 그 다음에 여기는 사다리, 침대를 추가하시면 돼요. 창고도 이렇게 아담하게 많고, 그 뭐 더 설명할 게 있나? 아 맞다, 패키지. 그리고 이제 여기로 가시면 이제 패키지 상점인데 아직은 후원한 사람이 없고요. 뭐 주간 보상 뭐야? 주간 보상 이렇게 있고, 이제 만원 패키지. 이게 이제 약탈검, 그다음 이게 이제 광질곡, 그다음 뭐 포션, 그다음에 스택. 이게 좀 가성비예요. 그다음에 이제 5만원 패키지. 막 아까 봤던 옵션들이랑은 차원이 다르죠. 압도해버려요. 개피. 그리고 이제 연쇄보상. 뭐야? 3번 구입 시 지급. 자, 이 패키지를 이제 3번 사시면은 2 플러스 1. 그러니까 이거를 15만원을 후원하면은 이제 여기 있는 이제 15만원짜리 전용 다셋을 받는 거예요.
도메인은 이거고요. 버전은 1.5.2예요. 이제 좀 마크 서버 디스코드 링크에 디스코드 주소 올려놓을 거고, 거기에 이제 막 이벤트 공지나 서버 잡다한 공지 다 올리니까 디스코드 꼭 들어오시고, 뭐 마크 까는 법 모른다, 스킨 오류 좀 고쳐달라 하시면 디코를 저한테 문의주세요. 디코 코드는 이거예요. 이거 띄어쓰기까지 다 하셔야 돼요. 이제 뭐 궁금하신 거나 말씀하실 건 다 댓글로 달아주시면 돼요. 수고. 바이.